이만희씨의 신천지는 무엇이 잘못되었는가? 계시록을 앞세워서 자신이 마치 하나님의 성령이 자신을 통해서 일하시어 신천지를 만들었다고 주장하지만 계시록을 어거지로 해석하고 풀이하며 자신이 만든 신천지에다 이용, 악용하여 합리화를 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어떤 인간도 12지파와 14만 4천의 집단을 만들라고 하시지 않았습니다. 이만희씨가 어거지로 자신들에게 적용하다 보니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요한계시록 21장 2절 이 말씀을 어거지로 해석하여 자기들이 만든 신천지가 새 예루살렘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12지파가 12문에 해당하며 신천지에 가입하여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것이라고 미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하게 사람들이 눈으로 보는 가운데서 하늘에서 내려오는 성, 새 예루살렘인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사람들만이 이 성문을 들어간다고 소개합니다. 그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저희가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으려 함이로다. 요한계시록 22장 14절. 이만희씨의 교리가 거짓이요 마귀, 악령의 미혹임을 아셨나요? 이만희씨 주장은 이 성에 자신들이 들어가 있다고 주장하며 신천지에 가입하는 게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것이라고 주장하나 성령께서는 성경을 통하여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 즉 예수님께로부터 의의 흰옷을 빨아서 행실이 깨끗해진 사람들만이 후일에 들어갈 권세를 얻게 된다고 하십니다. 즉 어떤 믿음의 사람도 아직은 이 성에 들어가지 않았다고 성령께서 알려주십니다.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으려 함이로다. 예수 믿고 성에 들어갈 준비를 이곳에서 지금 하게 되면 후일에 이 성에 들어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만희씨가 속이는 것, 거짓말로 미혹하는 것을 성령께서는 분별하도록 성경 내용에다 기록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자세히 살피면 오류요 거짓을 성경이 드러내 줍니다. 다시 한번 참과 거짓을 정리합니다. 이만희씨 주장처럼 성, 이만희씨가 만든 신천지에 들어감으로 구원이 되는 게 아니고 이만희씨가 만든 신천지와는 아무 상관이 없이 예수님 믿고 예수님께 회개하여 죄를 씻은 구원받은 자만이 후일에 이 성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로라 증거하였으니 이같이 말하는 자들은 본향 찾는 것을 나타냄이라. 저희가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이 저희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심을 부끄러워 아니하시고 저희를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히브리서 11장 13절에서 16절.